예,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도 골프장입니다. 골프장인데 오늘은 조금 기분 좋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뭐 골프장 여러 가지 폭리, 뭐 호황, 그 다음에 문제점들, 뭐 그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지금까지 다뤘던 영상에서 골프장들이 계속 그린피를 올리고 여러 가지로 좀 문제가 있는 그런 행동들을 했던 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한 호황에도 불구하고 그린피를 인상 안 한 착한 골프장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그린피를 인상 안 한 골프장도 꽤 많이 있어요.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 제가 이제 저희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이런 부분 때문에 선의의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료는 한국레저산업연구소에서 발간된 자료를 참고로 했고요. 지금 5월에서 10월까지 입장료를 인상하지 않은 이제 회원제 골프장 수가 101개, 그러니까 전체 157개 중에 약 64% 정도가 인상을 안 했고, 그 다음에 퍼블릭, 대중제 골프장은 전체의 27.3%가, 그래서 62개소가 인상을 안 한 걸로 지금 집계가 됐습니다. 이유는 뭐냐? 회원제 골프장은 사실은 저희 이제 한국의 좀 특성이기도 한데, 대기업이 가지고 있는 골프장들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차원에서, 그 다음에 고통을 분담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인상을 하지 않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인상을 하지 않은 이제 골프장 중에 강원도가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수도권, 그 다음에 호남권, 이렇게 인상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있죠. 기습적으로 올린, 갑자기 확 올린 그런 골프장들 때문에 이제 싸잡아서 그냥 니들도 올리지 않았냐 이런 느낌을, 이런 분위기에 편승해서 선의의 피해를 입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희 주변에 뭐 이런 얘기도 듣기도 한데요. 주변에 있는 골프장들은 입장료를 올리는데 왜 우리 골프장 올리지 않느냐라는 사주들의 핀잔을 듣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이 많은 만큼 이제 코로나 호황을 틈타서 입장료를 인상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꼼수 인상 이런 것들을 한 골프장들도 있지만, 당연히 올라도 장사가 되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이 시국에서 오르지 않은, 인상하지 않은 골프장들도 이렇게 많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고요. 사실은 수가 너무 많아서 제가 다 읽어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뭐 수도권엔 88, 비스타, 뭐 가평 베네스트, 강남 300, 곤지암, 뭐 금강 기흥, 뭐 강원권에는 라데나, 뭐 알펜시아, 엘리시안 강촌, 뭐 오크밸리, 충청권에는 뭐 그랜드, 마른뉴데이, 세종 에머슨, 우정힐스, 뭐 기타 등등 되게 많습니다. 제주권에도 오라, 나인브릿지, 라인느, 레이클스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들이 조금 그래도 명문에 드는 골프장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저희가 착한 이 그린피를 인상하지 않은 착한 골프장의 지역별 명단은 따로 댓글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에서 꼭 뭐 나쁜 점들, 못된 점들 이런 것들만 다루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잘하는 거는 잘하는 대로, 그 좋은 점은 좋은 대로, 그리고 긍정적인 건 긍정적인 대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 시국에서는 올려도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 올린다고 해서 손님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우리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다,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고생하고 힘들어하는 국민들에게 고통을 전가하지 않겠다 라는 취지에서 그린피를 인상하지 않았다는 거, 그런 골프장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거, 이거는 정말 제가 보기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린피를 올리지 않은 골프장들도 상당히 많았고요. 그런데 이 시국에 할인을 하는 골프장도 보이고 있어요. 어디냐면 스카이 72, 인천공항 옆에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퍼블릭이고, 그래도 이제 사실은 그린피 자체가 사실 상당히 좀 비싼 편이긴 했는데, 새해부터 그 인천 중구나 이제 그쪽 관할 지역에 있는 이제 인천 중구나 옹진군 주민은 누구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 가지고 이제 평일 그린피 15% 할인, 그 다음에 다른 할인 받는 것들을 중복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를 다 합해서 인천 도민, 인천 시민이 이제 가면은 이제 그렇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이거는 이제 뭐 그린피 인하랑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구미에 이제 골프존 카운티 구미라는 골프장이 있어요. 근데 이 골프장이 1부, 2부, 3부 전 타임을 노캐디 골프장으로 운영한다라고 지금 국내 최초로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카이 70이나 이런 골프존 카운티 구미나 이렇게 시류에 편승해서 그린피를 인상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활동을 하는 그런 골프장에 반해서 이렇게 가격도 내리고, 그 다음에 노캐디 운영도 시행을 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자기 그린피를 그대로 고정해서 하는 착한 골프장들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자, 우리는 기억합니다. 감사합니다.